왔어? 금고가 어디 있는지 찾았어. 내가 전에 말한 일은 어떻게 됐어?
메모리 말이야? 그야 다 복구해뒀지. 네 예상대로 안엔 금고 비밀번호가 들어있었고.
자, 로프꾼 덕분에 모든 준비를 끝낼 수 있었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차례야. 엔비, 다음 계획을 설명해봐.
알겠어. 자, 이 뉴에리두 지도를 보세요. 계획은 크레타 공동에 들어간다. 상급 에테리얼 듀라안을 처치한다. 금고를 회수한다. 응.
그리고?
이게 다예요.
그럼 뉴 에리두 지도를 펼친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거야?
니콜이 말하길 동업자가 우릴 얕보지 않도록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했거든요. 아니면 일이 끝나고 가격을 후려치기 어렵...
왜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빌리, 엔비 관리 똑바로 안 하지?
니콜 대장, 내 잘못 아니잖아. 엔비가 준비한 프로페셔널한 회의가 이럴 줄은 나도 진짜 몰랐다고. 어, 어쩐지 엔비가 모이기 전부터 형사물 영화의 회의 장면을 계속해서 보더라.
저기, 다 들리거든?
<clears throat> 어, 어쨌든 목표는 엔비가 말했던 것처럼 간단해. 바로 금고를 찾아서 가져오는 거지. 외부에선 공동 내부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없으니까 공동 내부 지원과 안내는 너희만 믿는다. 좋았어. 공동 진입 성공. 얼른 내 금고를 찾으러 가자.
그러고 보니 니콜 대장은 누구한테서 금고 위치를 알아낸 거야?
허허, 그건 영업 비밀이지롱. 내가 그렇게 쉽게 알려줄까봐? 그래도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모두 내 사람이니까 조금만 힌트를 줘볼까나.
니콜, 사실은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거리지?
너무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니콜이 의외로 이런 데서 부끄러움이 많거든요.
엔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지! <clears throat> 사실 별거 아니야. 조사 길드에 아는 사람이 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최근 이 공동의 정기 관측과 에테르 자원 채굴 임무를 맡아서 기록하게 됐거든. 그래서 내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으로 이 공동에서 최근에 일어난 두 번의 이변에 대한 데이터를 비교 대조하겠어. 그리고 차이가 생긴 곳을 동그라미로 표시해 금고가 있는 범위를 찾아냈지.
역시 니콜 대장이야.
그래서 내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으로 이 공동에서 최근에 일어난 두 번의 이변에 대한 데이터를 비교 대조하겠어. 그리고 차이가 생긴 곳을 동그라미로 표시해 금고가 있는 범위를 찾아냈지.
역시 니콜 대장이야.
응?
너희 왜 같은 말을 또 하는 거야?
로프꾼, 뭘 멍하니 서 있어? 출발해야지. 금고가 공동 어디쯤에 있는지 알긴 하지만 거기까지 가려면 네 도움이 필요해.
응. 주위의 공기가 좀 무거워진 것 같아.
그러게, 내 비디오 센서 해상도도 좀 떨어진 것 같고.
그건 바로 우리가 지정된 지점에 도착했... 그렇지, 로프꾼?
미안해, 니콜. 방금 제대로 못 들었어. 뭐라고?
가이드 중에 한눈 팔지 마. 비싼 돈 주고 고용한 로프꾼 파에톤! 허, 로프넷에 별점 테러해버린다. 로프넷에 별점 테러해버린다.
오빠, 들었어? 에이치디디 연결이 불안정한 것 같아.
나도 들었어. 어디 보자. 이상한데? 에이치디디 백그라운드에 오류 알림이 떠있어. 잠깐만 동기화 좀 해볼게.
점장! 계속 가도 돼?
공동 활성이 에이치디디 신호에 영향을 주는 것 같아. 다들 바짝 따라붙어. 벨, 왜 갑자기 돌아온 거야?
내가 원한 게 아니라 튕긴 거야. 에이치디디랑 공동 안의 연결이 완전히 끊겼어.
긴급 테스트를 진행하자.
아, 아, 안 돼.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봤는데도 연결이 안 돼.
이상해. 에이치디디용 기술은 공동 활성의 영향을 이렇게 쉽게 받을 리 없거든. 가장 큰일인 건 니콜 일행이야. 에이치디디 외에 공동 안으로 연락할 수 있는 수단이 전혀 없으니까.
캐럿도 없고 로프꾼도 없으니 걔들이 에테르 적성 체질이라고 해도 공동에 오래 머물면 침식될 거야. 이제 남은 건 딱 하나네. 재부팅!
어?
이런 필살기 진짜 있잖아. 전원을 뽑았다 잠시 기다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
어? 어? 벨, 강제 종료했잖아. 왜 시스템 화면이 아직 켜져 있는 거지? 설마 연결 실패는...
이쪽 문제가 아니었어.
영원히 들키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파에톤. 아, 그 유명한 로프꾼 파에톤도 실제로는 별거 아니군요. 두 분이 본대로 이 시스템은 이제 제 겁니다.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뭐 하냐고요?
내 요구는 아주 간단해요. 바로 금고의 비밀번호.
무슨 금고? 무슨 비밀번호?
응? 모르는 척한다고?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요? 어서 금고 비밀번호를 넘겨요.
네가 아무리 그렇게 말해도 우린 그게 뭔지 몰라서 못 줘.
틀렸습니다. 끝까지 잡아떼네요. 그래요. 그럼 내가 기억나게 도와드리죠. 내가 조종하는 이 기기가 당신들한테는 아주 중요한 물건인가 보네요.
잠깐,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거짓에 대한 벌입니다.
젠장, 알파 데이터 스테이션이 날아가겠어.
이제 눈치챘나요? 제가 손가락만 까딱하면 당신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들이 아무짝에 쓸모도 없는 걸로 변한답니다. 이번에는 이 정도만 하죠. 당신들의 운명이 내 손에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laughs> 당신 고객은 건드려선 안 될 사람을 건드렸고 만져선 안 될 물건을 만졌죠. 바로 그 금고를. 당신들이 실버의 메모리에서 금고 비밀번호를 얻었다죠? 잘 생각해보고 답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젠장, 이 자식.
당신들의 그 재수없는 고객들은 아직도 공동 안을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네요. 아, 방금 괜찮은 걸 녹화했는데 이 영상을 보면 당신들 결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파에톤, 영상을 당신들에게 보냈어요. 동영상 접근 권한은 풀어뒀으니 다른 데 연결해 틀어서 보세요. 얼른.
다른데? 지금 영상을 틀 수 있는 기기가... 아, 티비. 알겠어. 내가 가서 영상을 비디오로 옮길게.
길막하지 마!
우와! 뒤에도 있어!
옆에도.
야! 진짜 여기로 가는 게 맞다고?
점장 대체 무슨 일이야? 왜 전투를 피하지도 않고 계속 아무 말 없이 걷기만 하는 건데?
어, 로프꾼!
계약금을 지불할 때 니콜이 가격을 후려쳐서 화난 건가?
어? 그런 거였어?
아니거든! 뭔가 이상한데? 공동에 들어온 순간부터 전혀 안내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 설마 밖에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야! 혹시 무슨 일이라도...
어, 가지마! 멈춰! 젠장! 저놈들을 막아! 로프꾼을 지켜!
그 ethereal들 아직도 있어.
아, 집세 내라고 찾아오는 집주인 같아. 하, 공동 내부 안전활동 추천 시간이 지난 지 한참이야.
하, 지금 당장 회복 안 되면 외상값 받을 생각은 평생 하지도 마!
아, 숨어.
아, 왜? 또 그 괴물이 온 거야?
Ethereal이 아니라 공동조사팀이야.
아, 그냥 조사원일 뿐이잖아. 잠깐, 조사원? 니콜 대장, 살았어! 조사 길드원이라고! 캐럿을 가지고 있다고! 저 사람들한테 도움을 구하자! 따라가면 공동을 나갈 수 있어!
뭔 바보 같은 소리야. 같이 있는 치안국 사람들 안 보여? 우린 레이더라고. 저들이랑 같이 나간다고 쳐도 바로 감옥행이야.
우리들만이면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쟤까지 포함하면... 치안국 정책 기억나? 로프꾼을 신고하면 감형받을 수 있잖아.
지금 상황에서 빌리의 의견은 일리가 있어. 로프꾼의 신분과 우리의 안전을 맞바꾸던지 아니면 방부가 정상적으로 회복될 때까지 계속 여기서 배회하던지.
니콜 대장, 선택을 강요하진 않을게. 뭐가 되든 우린 대장 명령을 따를 테니까. 아, 니콜 대장?
조용히 좀 해. 여긴 오래 머물기엔 별로니까. 가자.
<laughs> 아주 감동적이네요. 조사길드 입장에선 로프꾼이나 레이더나 모두 공동의 이익을 갉아먹는 해충에 불과하죠. 전 이익을 위해 서로를 팔아먹는 이들을 많이 봤답니다. 파에톤의 신분을 지켜주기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다니. 아, 아쉽군요. 비호받는 이는 보답할 마음이 전혀 없는데.
그만해. 네 요구는 똑똑히 알았어. 비밀번호를 알려줄게.
어? 잠깐, 너 지금...
너에게 비밀번호를 알려주려면 먼저 시스템 사용 권한을 받아야만 해.
여전히 흥정을 하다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요.
<clears throat> 저기, 비밀번호는 로프넷의 연산 능력으로 복구한 거라 로프넷에 백업해놓은 게 있거든? 그러니 시스템 제어권을 돌려주면 우리가 비밀번호를...
그렇게는 안 되죠. 로프꾼과 레이더 모두 간수하기 이를 데 없는 이들인데, 게다가 그게 계속 몰래 제어권을 되찾으려고 하는 파이에톤이라면 더 말할 것도 없죠. 응? 잠깐, 로프넷에 백업이 있다고요? 내가 직접 찾으면 되니까 로프넷 아이디를 넘기시죠.
어...
대답하세요. 아, 그러고 보니 로프넷은 로프꾼 사업의 근간이란 걸 깜빡할 뻔했네요. 계정을 빼앗기면 파이에톤임을 증명할 수단도 함께 사라지는 거니까. 공동 안에 있는 사람들을 구하고 싶다면 고민을 빨리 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들이 공동 안에 오래 머물다가 괴물로 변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로프넷 계정을 넘겨주면 그 뒤엔 어떻게 되지? 망가진 시스템으로 어떻게 그 사람들을 구하러 가란 거야?
제가 구해주겠다고 약속하죠. 그럼 됐나요? 어차피 여러분한텐 절 믿는 거 말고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알았어. 로프넷 아이디를 넘길게. 약속을 어기면 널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오리지널 인증코드 페이지까지 보내다니 모든 걸 포기했나 보군요.
뭐 하나만 물어보자.
당신들이 순순히 협조해줘서 기분이 아주 좋네요. 물어보세요.
그 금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지?
당신 같은 이들은 평생 만질 자격을 얻을 수 없는 물건이랍니다. <laughs> 아, 뭔지 조금만 알려드리죠. 공동은 시시각각 변한다는 걸 잘 알고 있겠죠? 탈출용 캐럿은 대량의 공동 데이터를 계산해 도출한 겁니다. 하지만 공동 관측 장비에는 오차가 끊임없이 누적되기 때문에 데이터 유효성을 보장하기 위해선 꾸준히 특수한 공동 모체 데이터로 보정을 해줘야 하죠. 도시 지배자가 쥐고 있는 로제타 데이터로 말이에요. 금고에 든 물건은 아마 또 하나의 로제타 데이터일 겁니다. 그것만 있으면 공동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죠.
그렇구나. 엄청 중요한 물건인 것 같네.
로프꾼과 레이더가 갈망하던 보물이라고나 할까?
그래도 이제 당신들과는 상관없겠지만요. 자, 이제 말해주시죠. 비밀번호가 어디에 백업되어 있는지.
벌써 로프꾼 신분 인증을 활성화한 거야?
그럼요.
사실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 이게 진짜 마지막 질문이야.
아, 저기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난 당신들과 친구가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궁금한 건 바로 이렇게 뛰어난 해킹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바로 우리 시스템에서 비밀번호를 훔쳐가지 않았을까야. 근데 로프넷의 비밀번호 백업이 있다고 했는데 왜 로프넷을 바로 해킹하지 않았을까?
무슨 뜻이죠? 경고하는데 제가 약속을 어기게 하지 마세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넌 우리 시스템을 장악하는 것 말곤 해커로서 해야 할 행동을 하지 않았어. 오히려 납치범처럼 니콜 일행의 안전을 빌미로 협박만 했지.
네 실력도 별것 아닌가 봐. 넌 네 말처럼 대단한 사람이 아니야.
닥치고 어서 백업 주소나 말해!
워워, 흥분하지 마, 해커씨. 이제 우리가 널 도와줄 차례니까. 우리 말 잘 들어야 할 거야. 주변에 사이렌 소리 안 들려?
무슨 짓을 한 거지?
그저 뉴 에리두 시민의 의무를 했다고 해야 할까? 도시 선거가 코앞이라 그런지 정부에서 시민들에게 로프꾼과 레이더 같은 위험 인물들을 적극적으로 신고해달라고 하더라. 전용 핫라인까지 개설해놓고 말이지.
내 질문에 답해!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고!
정확히 말하면 핫라인을 통해서 치안국의 어느 로프넷 계정의 정확한 정보를 넘긴 것뿐이야.
그렇구나. 그런 거였어. 너흰 진작부터 계획하고 있던 거였어. 날 낚기 위해 파이톤의 신분을 버릴 줄이야.
아니, 틀렸어. 난 파이톤의 신분을 버린 게 아니야. 그저 계정 하나를 포기한 것뿐이지.
절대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테니까!
성공이야!
이제 에이치디디의 제어권이 우리한테 돌아왔어.
오빠, 고생했어.
응, 너도.
근데 오빠, 아까 연기 아주 잘하던데?
응? 응. 완전 뻔뻔하네. 갑자기 비밀번호를 알려줄게 라고 한 게 누군데 내가 반응 못했으면.
우린 파이톤이잖아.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좋아, 연결이 회복됐어. 그럼 이제 니콜 일행을 구출하자.